자신감 생기는 요리 동치미입니다. 이 동치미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 먹을 때도 먹고 밥 안 먹을 때도 이게 막 생각나가지고 꺼내가지고 막 먹고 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최고! 안녕하세요, 오더행입니다. 오늘은 제가 동치미를 담아 보려고 해요. 풀을 묽게 써가지고 맛있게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풀을 쓰기 위해서 물을 끓이고 있는 중이고요. 이거를 먼저 이제 물에 살짝 개어 주겠습니다. 네, 물에 잘 녹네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물이 끓으면 넣어주도록 할게요. 물이 끓고 있는데요. 여기에 저희 베베가 또 밥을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불을 낮춰줍니다. 어? 무슨 소리야? 엄마 좀 이따 놀아줄게. 엄마 이거 하고 조용히 하고 있어. 쉬, 이렇게. 알았지? 오. 좀 기다려봐. 끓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제가 담근 동치미예요. 이렇게 맛있는지 처음 알았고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유튜브를 보고서 담근 거거든요. 유튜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유튜브 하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제가 영상에 찍어 놨는데요. 그거 업로드 할 거예요. 정말 맛있어요. 제가 처음이라 가지고 요 주머니가 이게 야채 같은 거 뭐 이런 거 싸서 넣은 건데 이게 적어가지고 막 넣는데 엄청 힘들었거든요. 이 영상 제가 올려놓을게요. 이렇게 시원하고 음식점에서 파는 거랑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놀랬고 저희 남편도 잘 담았다고. 행복한 동치미입니다. 근데 여기 제가 고추 씨를 빼느라고 이렇게 썰었는데 이게 안 예쁜 거예요. 그래서 다음에는 동그랗게 잘라서 예쁘게 넣을 거예요. 그래도 빨간색 동치미 그 특유의 향이 나요. <laughs> 히히히. 그러니까 실온에서 제가 하루 놔뒀다가 냉장고에 넣었거든요. 저는 무 2개 할 거고요. 배, 양파, 그 다음에 고추, 청양고추, 홍고추, 그 다음에 대파. 일단 야채는 이렇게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마늘, 생강 갈아 놓은 거, 생강청, 골마지 하지 말라고 소주를 넣는다고 해요. 그래서 소주도 넣어서 그렇게 만들 예정입니다. 먼저 야채를 손질해 줄게요. 담을 통에 일단 이걸 넣어 줄게요. 이렇게 썰어줘야지. 무를 2개만 하려고 했는데 통이 커가지고 하나를 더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무를 3개 했답니다. 오, 여기 이상하다. 버려야겠다. 아닌가? 무가 속이 이상한 경우. 사람도 어떤 때 속이 아플 때 있잖아요. 겉은 멀쩡해도. 전 멀쩡했는데 이렇게 속이 아픈가 봐요. 육각형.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벌집 육각형이죠? 얘는 오각형.
오각형. 짠! 뉴슈가. 설탕 대신에 설탕 넣으면 미끈미끈한 게 생긴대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감으로. 여기에 이제 풀 쓴 거를 여기다 넣을 거거든요. 짭조름하게 부어주도록 할게요. 소주. 무 양에 비해서 좀 덜 짜고 달달한 맛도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뉴슈가랑 소금 조금씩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 이것도 넣고, 여기 무가 더 있거든요. 어쩜 좋지? <laughs> 너무 많이 했나? 와, 이 정도면 딱 맞는 거 아닌가? <laughs> 구독은 무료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예! 약불로. 오, 나 몰라. 어떻게 넘치려고 하는데 잠깐만요. 꺼줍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왔습니다.